And all I ever wanted was everything, encompassing and burden your mind. I feel the heavy turning and testing now. I still feel your leg wrapped around my side. It seems sewn and threaded well.
와우. 변비 타파 plate.
음, 이게 저긴 것 같아. 대추.
이게 대추라고? 미역국 같은 거 있어가지고 미역국 갖고 왔다. 그 미역은 아닌데. 이게 두 개 섞어 먹어야지.
저기 미역하고 틀려.
이거 김 직전 느낌?
이거 멸치를 쪘죠.
김. 아, 오늘 아주 든든하게 먹어야 돼요.
오늘은 진짜 아니고 쌀국수야.
아, 오늘 쌀국수야?
응. 별로다.
별로야? 쫀득해. 아, 이거 에피타이저로 많이 먹는 것 같은데, 이거?
먹어봐. 응.
여기 안에 무슨, 이건 떡이고 안에는 새우야. 특이하네. 이게 passion fruit 스무디 시키면은 이게 그대로 들어있기를 좀 바라는데
안 하고.
과즙 낸 거랑 씨랑 다 원물이랑 다 살려가지고 맛있더라고.
난 이 톡톡 씹히는 맛이 너무 좋아.
94,000동이었잖아. 세 개. 배달비 없어?
배달비 포함이야. 한 사람당 90만.
90만 동?
응, 응. 근데 거기랑 가서 사는 거랑 가격 똑같다고 했는데 거기선 줄 서서 우리도 예약도 안 해가지고.
기다리지 않을 뻔. 오케이.
또 나왔어.
배 또 나왔어. 어떻게 나. 계속 붓고 있어, 손도 붓고.
저녁 왔으면 이제 부어. 아침보다 저녁 때 되면은 더 부어.
아, 부어. 다리가 붓는 이유가 임산부는 몸에 체액이 많잖아. 체액. 혈액도 많고 뭐도 많고 막 액체가 많단 말이야. 그게 밑으로 내려가서 밤 될수록 붓는, 그래서 이렇게 만져도 붓기 풀리는 그런 붓기가 아니에요. 임산부들 하지 부정맥 같은 것도 많이 걸리고 나중에 그러는 게 혈액이 많아졌는데 이게 펌프를 아무리 해도 위쪽으로 잘 안 가서 저혈압 생기고 막 그러는 거. 여기 그 위쪽에 모여있는.
This afternoon you come back here.
Okay. Take there.
Yeah.
아, 오케이.
오, 도착, 도착.
오, thank you so much.
어머, 냄새 너무 풍선껌 냄새.
응.
어제 산 잭프루트랑 망고.
뭔가 더 달달할 것 같아.
아, 진짜 풍선껌 냄새 나. 너무 좋아. 입장할 때 이거 못 들어간다 그래서 먹어 해치워요.
바로 이렇게 먹어버려, 먹어버려.
1분 뒤. 진짜 1분인데? 여기 케이블카가 보여요. 이거 저 끝까지 있어. 저게 다 케이블카. 미쳤다.
아, 아, 20분이나 가? 그렇게 멀었나?
진짜 20분 안 하겠지.
그 정도 아니었던 것 같은데.
어, 언니 훨씬 잘 찍어줬네? 다시 가봐. 나 다시 찍어줄게.
Shall I compare to a summer day? She's the sun, she fill up the gray. Quench my thirst, she's my lemonade. The yellow that I couldn't paint. Shall I compare to a summer day? Just like the sun, it'll never fade. The cool breeze in the shade, my four leaves to the blade, right to my mistakes.
갑자기 오후 되니까 막 안개가 스멀스멀 끼네.
I just know she'll be my downfall when the rain it pours. My heart will forever take a toll, 'cause she's all I know, she's all I know, she's all I know.
트램.
Shall I compare to a winter solstice? While she's close enough, I'm dozing like a ghost, thinking that maybe I wouldn't notice. But it's colder, it's colder, it's cold around when you're not here. Yeah, but this icebox where my heart used to be, my dear.
여기 올라와가지고, 오! 엄청 빵빵해. 손도 안 들어가.
야,
여기가 기압이 달라서 그런가 봐.
그러니까.
이야, 웃기다, 이거.
가는데 툭 치면은 공기가 딱 빠질 것 같아.
터질 것 같아.
터질 것 같아.
이건 뭐지? 이 두 개 똑같은 건가 보다.
이거 여기 왼쪽은.
여기는 파란 하늘인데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어.
아까 저기는 진짜 시야가 안 나오더라, 시야가.
엄마 여기 서봐. 아, 잠깐, 아직 기다려봐.
<laughs> 아, 날씨 너무 좋아.
서지 마. 응.
아, 갑자기 따뜻해?
아, 좋다. 이뻐, 이뻐, 이뻐.
엄마 나랑 같이 사진 찍자.
아,
바나힐. 이거 병따개인가? 아니군. 그건 나의 바람이었어.
이 위에는 병따개.
아, 이게 병따개야?
어, 그런 것 같은데?
아, 그렇네. 아, 귀여운데?
어, 사진 마그넷. 어. 아, 너무 심해.
이게 뭐야? 저거는 또 자기 하늘에
와,
우와, 뭐야?
와, 이 구름 뭐야?
우와, 다 괜찮다. 엄마 다 보인다, 이제. 어, 저 사람 구름 날리는데?
왜 해 들어오냐고, 갑자기. <laughs> 내가 떠나니까 해가 들어와.
우와, 날씨 너무 좋다. 예뻐.
이뻐, 이뻐. 코코넛 맛이랑 마차야?
우와. 마차.
마차 괜찮나?
아, 진짜 컵라면 먹고 싶은데 저기가 없어.
두리안 맛은,
다음에 두리안 먹어볼.
자,
좀 가기 전에 먹어봐야지, 두리안.
아이스.
뭐, 두리안 아이스크림?
랍스타?
이거.
550.
50g.
오케이.
일부러 이렇게 자른 거예요. 그래야 탄산 빠져서 더 많이 먹을 수 있어요. 배 덜 부르고.
아, 너무 먹고 싶다. 딱 수영하고 나와가지고 시원하게 씻고 나와서. 어때? 이게 무슨 beer야?
라로 beer라고 했나 아까? 베트남 beer 말하니까 이거 알려줬어.
괜찮아? 맛있어?
맛있네?
왜 무알콜이 없는 것이냐고.
어우, 알코올 맛 튀긴 한다.
지금 딱이야, 지금. 저번에 시키고 맛있어서 또 시킨 거. 칠리 300g.
맛있다. 뭔가 망고 같은 느낌.
어, 망고라는.
망고야, 망고.
달달해.
한 조개군 김치에 볶음. 아, 맛있게 드세요.
네.
응, 이건 좀 튀는 거네?
아, 귀여워. 나 찍을래. 하나, 둘, 셋. 찍었어. 미쳤다.
볶음밥 맛있다.
엄청 잘했다.
뭔가 기름에 튀긴 것 같은 밥알이 다.
이건 마늘 칠리 볶음밥이에요.
미쳤다. 네.
엄마, 이거 봐. 이거 얼마야?
Cheers. 치즈가 맛없어.
차라리 칠리 이런 거 시켜도 맛있었겠다.
키로에 12만 동.
오, 깨끗한데?
너무 작다, 근데. 근데 너무 작다.
먹어봐.
지금 철이 완전히 아닌가 봐.
아, 근데 0점 맞아, 이거?
1 kilo.
오케이. 우와, 다 해준 대박이다.
2,000원만 더 줘.
오. 이거 얼마짜린가요?
25,000원이요. 아, 상했다, 상했어.
상했어?
아, 상했다니까, 언니.
우와. 아, 트리로 바뀌었다. 트리로 바뀌어있어. 귀여워.
응, 귀엽다, 귀엽다.
등불이었다고, 원래.
여기다 이렇게 빼먹으랬는데?
아, 그래? 알은 진짜 작다.
응. 약간 망고 스무디 너무 웃기네.
그 어떤 사람들 그 올드타운까지 자전거 타고 갔대.
되게 예쁘다. 여기 되게 시골에 있어, 근데. 오는 길이 아주.
완전 앞에 가서 선물이야.
음.
레몬그라스
어.
좋겠네, 좀.
약간 달지, 여기.
응.
이거 옆에 레몬그라스 아니야?
이건 레몬그라스, 이건 생강.
생강 위에 레몬그라스?
또 달아. 난 좀 안 달았으면 좋겠다.
아직도 비가 내리고 있어. 내일도 이렇다는 얘기가 있던데.
오래 엎어 있으니까.
우와. 여기 되게 반질반질해 보인다.
커피포트 이런 게 없네?
진짜 예쁘지? 엄마 엄청 좋아한다.
샤워 부스가 막혀 있는 게 아니라 이런 천 같은 걸로 이렇게 가려서 하는? 욕조가 되게 넓은 편이고, 욕조 진짜 이만하면 엄청 넓은 편. 화장실이 진짜 커요.
아, 엄마 졸기.
엄마, 엄마, 그거 어디서 포즈 배우는 거야?
이거 봐. 너무 예쁘지? 길게 나왔네.
이것만 입고 싶다니까? 갖고 온 거 다 입고 싶지가 않아. 너무 편해가지고.
그 파란 것도 한번 입어보자.
아니, 그거보다 이게 더 좋아.
그러니까 뭐 는 거 같은데?
아, 얘 너무 귀엽잖아.
아, 귀여워.
평소에 먹던 모닝글로리보다 약간 대가 세다.
되게 왜 이렇게 통통해?
통통해.
배가 많네, 배가.
대가 많아. 이거는 닭날개. 하나에 두 개씩 나오는. 어때?
맛있다.
맛있어?
응, 마늘맛 완전 많이 나.
나 딱 서빙 되는데 마늘 냄새 되게 많이 나더라고.
그리고 되게 부드러워.
아, 진짜? 참 반드시 시켜야 되는.
진짜 맛있어.
맛있어. 이거 훌랄라 양념맛 아니야? 훌랄라 치킨?
아, 너무 맛있는데?
진짜 맛있다. 꼭 와야 되네. 이게 가장 태국 맛이랑 비슷하다고?
좀 맵긴 한데 태국 맛에 가까워, 그래도.
가장 태국 맛이랑 근접한데? 그리고 이게 망고가 아니라 진짜 파파야인가?
파파야인 것 같아.
그치?
응, 파파야.
이게 식감도 되게 비슷해, 태국 맛이랑. 응. 여기 괜찮다. 너무 맛있어. 아, 새우 하나 시키면 이만큼 나오나 봐. 내가 먹었던 거 중에 제일 맛있고 이것도 내가 먹었던 거 제일 맛있어.
마늘 맛이 상당해.
마늘 맛 진짜 많이 나. 그냥 볶음밥이야? 그냥 그려?
어제 그 집이 맛있어?
안타깝네.
응, 어제 그 집 100배, 1000배 맛있어. 볶음밥 왜 이렇게 간을 안 했어?
빼가지고 이렇게 먹는 거네.
응.
맛있어.
뿌리는 거 맞네. 그래. 근데 이 간장 맛 그 맛 나. 맛간장.
아, 이제 나왔어요. <laughs> 이제 나왔어요, 이제.
일단 아이스크림 이거랑
지금 한국은 몇 시야?
두리안은 따로 달라고 했어요.
지금 좀 빠른 거야? 7시 17분이네.
이거 jackfruit 들어간 수제. 이거는 두리안 따로 주셨고, 코코넛 아이스크림, 옆에 코코넛 워터, 이거는 얼음. 얼음은 여기 추가해서 먹는 거라고 합니다. 미쳤다. 되게 깡깡 얼어있네? 나 한번 두리안에 도전 한번 해볼까?
난 꽝꽝 언 걸 먹는 걸 좋아하지.
이게 둘이 아니야?
와.
맡아봐.
맡아봐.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뭐야? 아, 맡아.
<laughs> 나 약간 jackfruit를 요즘 많이 먹다 보니까 이 냄새가 좀
길거리에서도 가끔 이 냄새 나잖아.
아, 큰일 났다.
큰일 났어. <laughs> 비상, 비상.
이거 입맛 돋는다, 지금.
비상, 비상. 아니, 약간 jackfruit 냄새 나는데? 그냥 먹어볼게요.
그냥 먹으면 맛있는데, 이거 넣는 순간 길거리 맛 나면 어떡해.
이거 이름이 째타이였어, 째타이.
잭프루트다.
타이 스타일이라고 함.
아, 이게?
응, 근데 사람들이 이걸 제일 많이 시켜가지고 태국에서 먹던 그 코코넛 그 맛이야.
완전 맛있어.
맛있지? 그때 옛날에 여기 따뜻한 찹쌀 같은 거 넣어준 거 기억나?
음, 음, 음.
맛있어. 되게 맛있다. 건강한 단맛?
어떡하지? 한국에 왜 이런 거 없는 거? 아, 있긴 있지? 거기 건대.
너무 맛있어.
건대에서 먹은 것보다 훨씬 맛있다.
이건 뭐야, 파란 거?
판단 멋있갱이.
한번 넣어서 먹어봐.
아니, 넣으면 둘 다 못 먹잖아.
넣지 마.
넣진 않고.
아,
아, 대박.
맛없어?
와, 처음에는 괜찮은데? 했다가 끝맛이 싹 온다.
나중에 끝맛이 별로야?
무슨 끝맛이야, 나?
너무 많이는 못 먹겠고 조금만 넣어서.
나 가끔 지나가면 이 냄새 나잖아.
응, 응.
나쁘지 않아, 엄마. 냄새를 맡지 말고 그냥. 냄새 맡으면 절대 못 먹어.
두리안 맛.
괜찮아.
괜찮은데?
달콤한 고구마 맛이라 해야 되나?
먹어봐, 괜찮아.
엄마 잘 먹네.
응. 뭐 탄 건가? 왜 이렇게 괜찮지, 맛이? 괜찮은데?
얘는 어때? 먹어봤어?
맛있어. 되게 부담스럽지 않은 맛인데. 근데 이거 시키면 코코넛 워터 준다 하지 않았어?
아니야.
아, 이거예요? 뭔데 이렇게 물 같아요? 이건지도 몰랐는데 나 수저통인 줄 알았네.
그건 어떠? 되게 시원하고 맛있다.
응.
아, 맛있다, 이거. 잘 시켰다. 5시만 돼도 지금 5시 40몇 분인데 벌써 깜깜해져가지고 여기만 지나도 되게 골목길 가면 엄청 깜깜할 것 같은데?
바로 한번 가볼까? 밤에 가는 게 뭐.
과일 살 수 있으면 사. 아, 그래. 과일도 사고. 오. 오. 되게 좋지? 그때 거보다 훨씬 낫지? 라탄샵이에요. 근데 다 한 시장에 낫대. 여긴 가격이 되게 비싸대.
응.
아, 살까? 마그넷 되게 싼 편인 듯.
응, 마그넷 되게 짜다.
어, 예쁘다. 오. 엄마, 여기 탑젤리 있는데 다양한 맛이 있거든? 근데 이거 똑같은, 포도, 딸기 이런 거 있는데 가격이 거의 2배야.
다양한 맛? 우와, 엄청 비싸다.
똑같은 그람이거든? 근데 우리 집 앞에 마트는 반 가격이었는데.
다른 맛은 처음 봐.
네.
어,
어, 개구리다.
뭔가 봐. 우와.
로띠네.
예.
로띠.
오. 여기도 깨끗해 보이는데?
그 태국에서 보던 그 스타일은 아니다.
아니야?
그 기름을 자글자글 부어주는, 튀겨주는 건 아니네.
아, 그렇네. 이거 기름이 아니네. 기름이 아니라 약간 구워주네.
응.
아, 여기 다 막 음식 같은 거만 파는데 이곳만 약간 디저트 팔아가지고. 여기서 먹을까?
그러자, 그러자. 저기서 먹자.
엄마 저기서 먹.
자유여행 좋은 점.
아, 그렇네. 패키지였으면 이거 못 먹는다, 엄마, 그치?
못 먹지, 시간 없어가지고.
엄마, 그래도 하나 먹어봐. 아, 맛있다.
바나나 달큰한 맛도 나고, 코코넛 고소한 향도 나고, 일단 밸런스가 되게 좋다.
너무 맛있어.
기름에 튀긴 면은 아니지만, 그래도 맛있다.
난 그래도 좋아.
3만 동. 남은 거 위에 다시 다. 완전 망고, 완전 엄청난 망고 맛이. 한국에서 한 9,000원 팔아야 될 것 같은데? 아, 가격이 꽤 되네, 저게. 저기 있다, 탑젤리. 저게 더 싸다, 그 마트보다.
이거 한 3kg.
3kg? 얼마 안 될 것 같은데?
응.
아니면 거기 써있나, 여기에? 견과류 들어간 초코칩 쿠키인가 봐.
응, 응.
이 3343은 베트남 건가?
그런 거 같아.
난 이걸 멀리서 보고 그냥 우리나라 건 줄 알았어. 뭔지 알아? 이 색깔짜리 있잖아. 그 딱딱한 초코칩 쿠키 있지.
방금 누가 먹은 거 아니고 진짜 방금 뜯었어.
와, 한국보다 더한 나라가 있다? 아, 이제 너무 없어요.
뭐야, 이거.
어때, 맛은? 트러플 맛이 나?
맛있어.
그 맛이랑 똑같아? 그때 먹었던?
응, 그런 거 같은데? 약간 달라.
우와, 먹고 싶다.
왜냐면 이거 여기는 이렇게 선 넣어져 있어, 뭔가. 맛없는 쿠키의 느낌 난다.
근데 이거 베트남 거야?
이거?
베트남 과자 맛있나?
아, 몰라. 망한 거 같아.
나 망고 젤리나 사야 되는 거야. 괜찮아? 응? 그 표정 뭐야?
배고파. 아, 맛없다.
아, 맛없어?
응.
근데 여기는 뷔페도 그렇고 다 버터가 좀,
빵, 제과 이런 거 다 맛없어.
태국에서는 다 과자 맛있었는데.
믿고 안 먹는, 믿고 안 먹는 중인데 나쁘지 않아, 근데.
쿠키도 맛있었고. 근데 케이크도 맛있었고. 근데 여기는 버터가 좀 맛없는 것 같아, 진짜.